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스펠렁키라는 게임입니다. 유튜브에도 이미 올린 적이 있는 게임인데 같이 친하게 지내던 스트리머이신 희쁨씨가 저희 집에 놀러와가지고 co-op으로 무슨 게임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스펠렁키를 골라서 같이 하게 됐어요. 희쁨이가 계속 캠을 하자고 쫄라가지고 제가 못생긴 모습으로 지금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야, 그렇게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말하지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섹시미녀 희쁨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크게 나와?
귀 터져. 걱정된다. 왜 하필 스펠렁키인가. 내가 이거 엔딩 보면 진짜 농담 안하고 10만원 줄게.
섹시한 애로 해야지.
저는 그냥 플레임이니까 빨간색으로 갈게요.
난 섹시한 애로 하겠어.
어? 희쁨 그 자체인데?
잠시만요.
미안해. 미안해. 일단 들어가자.
으야.
때려봐. 밟든가. 밟아도 돼. 아! 나를 말고! <laughs> 쟤를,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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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사거리가 안 닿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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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프 때리기. 오케이.
오.
공격했어. 지금 박쥐가 우리 지금 약간 노리고 있죠? 으아, 도망가.
아! 아!
오, 잡았어. 잘했어. 이게 이렇게 높은 곳에서 떨어져 버리면 올라갈 수가 없잖아.
아, 아.
이럴 때는 밧줄을 이용하는 건데, 밧줄은 와이키야. 으아! 죽을 뻔했어. 아, 나 지금 방금 스페이스키 눌렀어요? 와, 나, 와, 씨. 와, 설명하고 있는데. 아, 땀나. 너도 덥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가자. 가자.
미안.
이게 바로 초심자의 운이라는 건가요? 싸대기. 아, 미안. 의도한 게 아니야.
봤습니까, 여러분? 플레임 인성 봤습니까?
으야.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을 내려주시네요. 잘하시고요.
내가 몸빵했어, 몸빵.
잘했어. 잘했어.
몸빵 좋은 거야.
잘했어. 잘했어.
원래
잘했어. 잘했어.
말 좀 하자.
잘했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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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어. 대박.
오, 잠깐만.
와.
Good. 내 치트키.
설계였지? 일부러 그런 거지? 역시.
당연하지.
똑똑해. 박쥐가 너무 안 좋은 각도로 오는데? 여기서 기다리자. 이건 지옥이야!
아이씨, 왜 코를 나한테 닦고. 아, 왜 하필 거기로 올라가? 아니 잠깐만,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올라갈 수 있어? 아, 올라가지는구나. 진짜 희한하네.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가 저 박쥐를 맞춰볼게.
오케이, 오케이.
안다. <laughs> 잠깐 기다려봐. 아, 씨! 아! 때리지 말라고, 씨!
<laughs> 박쥐가 와서. 박쥐가 와서. <laughs> 박쥐가 오니까.
이 물에 빠지면 피라냐가 막 빠른 속도로 우리한테 다가올 텐데 빨리 점프키를 연타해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돼. 참고로 꽃한테 먹히면 안 되고. 넌 왜 죽?
돌았나, 마, 돌았나, 마, 돌았나.
바람 불 수 있어, 공격키로. 그럼 살짝 살짝 밀린다. 공격키로 바람을 불 수 있다니까 왜 네가 불고 있냐고. 허튼 짓 하지 말고 대시하면서 오른쪽으로 점프해가지고 저 굴로 들어가면 돼.
뭐라고?
여기 여기.
<laughs> 대시해가지고.
대시 점프 여기로. 물에 빠지면 절대 안 되고.
응. 내가 또 수영 선수인 거 어떻게 알고. 야! 왜 안 되지? 야!
정확하게 물에 빠졌죠? 끝났네요. 나갈 수 있었는데 까비.
아!
자, 딴 게임 하러 가자. 어떻게 생각해?
괜찮은 것 같아.
좋아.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맘마메야. 오늘 야식 내기 하자.
야식 뭐 먹을 건데?
뭐 닭발?
뼈 있는 거?
에이, 무뼈지.
아, 뭐 뼈는 무슨.
뼈 있는 거 좋아해 너?
닭발은 뼈 있는 걸 먹어야지.
헐. 이긴 사람이 그러면은 그걸 주도권을 갖자.
아, 오케이, 콜.
야, 그러니까 첫 판은 그걸 정하고 두 번째 판에서는 누가 돈 내는지.
두 번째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목숨 걸고 한다. <laughs> 자, 이번에는 트리키 타워즈라는 게임 한번 해볼게요. 로컬 배틀로 이걸로 해야지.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이렇게 잘 싸우면 되는 거군요. 생각보다 쉽네요. 이거 이렇게 싸우면 이거 쓰러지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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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렇게 되면 안 되지! 병신!
아! 아! 아!
누구한테 맞고 있니? <laughs> 누구한테 쳐맞니?
저의 결승선이야? 내가 더 높게 싸우면 돼? 아, 3초를 버텨야 되는구나.
저.
제발.
야, 그냥 이거 이번에 그냥 야식값 내기로 퉁치고 다음 판에 하는 거 어때? 아, 안 돼?
씨알도 안 먹힐 소리 하지 마시죠? 아, 여러분 불쌍한다 한번 봐줄까요? 알겠다. 그럼 이 판은 봐줄 테니까 니가 돈 내고 다음 판 뼈.
좋아.
콜.
으야,
뒤졌다. 진지하게 갑니다.
말 걸지 마라.
야, 완벽하지 않냐? 진짜?
아! 오! 어디 가세요?
아, 너무 잘 쌓잖아, 나.
아, 안 돼요.
약간 기분 애매한데. 예! 야, 지붕도 완벽하게 쌓았어. 무뼈 닭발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괜찮아요. 무뼈 닭발이면 괜찮아요.
이거 진 사람 뿌꾸 따라하기.
좋아.
콜. 뿌꾸 따라하기 갑시다. 알 거 아니야. 뿌꾸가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하는 거밖에 안 해.
그럼 그거 해.
그걸 왜 내가 해? 네가 해야지.
내기 지는 사람 해야지.
그치.
그렇지? 고?
하지만 네가 질 거거든.
고? 바로 지는 사람.
빨리 확인이나 눌러. 아! 아!
자.
아이템은 안 쓰고. 바람 부는데? 바람 불어요, 여러분. 야, 허술하게 쌓으면 안 된다 이거지?
아! 아! 제발! 제발! 제발요! 강아지 하기 싫어요.
잘가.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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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어디가? 어디가!
이런
너무 좋아하시네.
뭐야, 일로와. 뭐야, 일로와.
너무 부럽다.
10초만 따라하자. <laughs> 미쳤어. 포코가 쫄아서 도망가잖아.
멋져요 플렘님.
<laughs> 미쳤나봐 진짜.
으야,
한 번 더 해.
뭘? 뭘 걸고?
한 번 더 해. 야, 한 번 더 해봐. 나 일단 나 해봐. 내가 이렇게 못할 리가 없어.
꿈님이 이기면 2만원 갑니다.
키워 잡아요, 빨리.
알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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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뿌꾸를 아는 상태로 한 손으로 상대할게요. 아니, 다 설계 2만원 후. 오케이?
그래.
개소리 하지마. 내가 이길 거야.
플렘님이 이기면 10,000원 갑니다.
<laughs> 진지하게 갑니다. 나라도 10,000원 벌어야 되지 않겠어?
뭐지? 시작부터 망했죠? 내가 말했잖아. 우리 대전하는 게임 하면 희쁨이 울 거라고. 아이씨! 아! 아! 아!
닥쳐. 아, 잘못 넣었어.
<laughs> 잠깐만요. 그냥 이 상태로 잘 쌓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아, 다 무너진다. 아니, 이거 어쩔 거야. 다 무너졌는데? 덕구야, 그러지 마. 지금 돈이 달렸어. 아유, 잠깐만. 덕구야, 집중해.
이런 쌍.
진짜 도찐 개찐이다. 아, 안 돼. 지금은 아니야. <laughs> 10,000원. 대주주님 10,000원. 아, 제발. 어? 그렇지! 와, 이거 게임 대박이다. 소름 끼친다, 마. 제가 이기긴 했지만 우리 희쁨이한테 승리를 돌리고 싶네요. 우리 대주주씨가 선처를 구해가지고 희쁨이한테 20,000원.
지랄하지 마. 그런 거 없어. 다시. 다시.
으야.
축하드립니다.
내가 말했지?
짝짝짝.
우리 서로 치고받고 하는 게임 하면 100% 운다고, 쟤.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러게요? 바람 방향이 바뀌었네? 부실공사의 말로를 보여드릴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느낌 싸하거든요? 아, 여러분 제발 진짜 저 진짜 잘못했어요. 다행이다. 다 무너지진. 아! 야, 저 잡동사니처럼 쌓여져 있는 게 어떻게 저렇게 높이 쌓일 수가 있는 거죠? 말도 안 돼. 저 다 무너진다 이제. 아! 와! 아, 야, 거울 부서져, 거울 부서져. 그러지 마. 미안해. 잘못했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laughs> 뿌꾸 봐요, 뿌꾸. 맘마메야. 얘도 되게 집 놀러 올 때 걱정 많이 했거든. 내가 뭔 짓 할까봐. 그 지금 네가 느끼고 있는 소감을 얘기해봐.
도망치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저희 갇혀있어요. 빨리 구해주세요. 빨리 미녀를 구하러 올 왕자님을 구합니다.
아, 둥지 사나워. 가만히 있어라. 볶아야지.
미쳤나? <laughs> 그리고 나 지금 솔직히 좀 피곤해. 눈이 퍽퍽하다고? 항아리 게임 레이스 하자고?
지금?
내 입모양 봤지? 바이요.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인사해.
플레임 정강이 차면 얼마 줄 거예요? 5,000원. 일로와! 어디가? 야! 눈치 까서 저 새끼. 야! 내 5,000원! 아, 존나 힘들어. 아, 존나 힘들어. 살금살금 가겠습니다. 잠깐만! 야! 살금살금 가겠습니다. <laughs>